고린도후서 8장 16절에서 24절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너희를 위하여 같은 간절함을 디도의 마음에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또 그와 함께 그 형제를 보내었으니 이 사람은 복음으로서 모든 교회에서 칭찬을 받는 자요 이것을 조심함은 우리가 맡은 이 거액의 연보에 대하여 아무도 우리를 비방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또 그들과 함께 우리의 한 형제를 보내었노니 우리는 그가 여러 가지 일에 간절한 것을 여러 번 확인하였거니와 이제 그가 너희를 크게 믿음으로 더욱 간절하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여러 교회 앞에서 너희의 사랑과 너희에 대한 우리 자랑의 증거를 그들에게 보이라. 아멘. 바울은 어려움 가운데 있는 예루살렘 교회를 위하여 헌금하는 일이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말했습니다. 베풀 수 있는 것이 은혜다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보면은 많이 가졌다고 해서 더 많이 베푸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나눌 만큼 주셨고 내게 있는 것이 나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기 때문에 주님의 뜻대로 사용하겠다는 그 청지기의 삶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이 기쁨이고 은혜인 것입니다. 마게도냐의 교회들이 은혜에 참여한 것은 바로 그들 자신을 주님께 드리는 헌신이었고 이것은 하나의 예배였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을 나누며 베풀며 이웃과 더불어 사는 삶이 예배라는 것입니다. 시편의 말씀을 보아도 누가 주의 장막에 머물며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라고 말할 때 시편 말씀에도 그저 혼자 기도 많이 하는 사람, 찬양 많이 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이웃과 더불어서 바른 삶입니다. 마태복음 25장에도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 우리를 보셨던 것은 내가 얼마나 혼자 기도 많이 하고 또 성경을 읽었느냐, 개인적인 경건의 모습을 보였느냐가 아니라 주리고 목마르고 헐벗고 병든 자를 얼마나 내가 돌보며 살았느냐, 그것을 보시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베풀고 나누라 라고 명하시는 것은 바로 주님께서 우리를 부유하게 하시기 위해서 자신의 모든 신적인 부유함을 내려놓고 스스로를 비워서 가난하게 되셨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는 그렇게 비우는 삶을 모범으로 보여주셨는데 우리는 살아가다 보면 참 자꾸 채우는 삶을 살려고 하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은혜가 저장되고 고이는 곳이 되는 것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흘러가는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인들에게는 은혜를 자꾸 흘려보내고 자신을 비워내면 계속해서 주님께서 채워주시는 놀라운 역사가 늘 일어나게 됩니다. 신앙인들에게 있어서 나눈다는 것은 언제나 그리스도의 이 자기 비움을 따라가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이를 우리들의 신앙의 원리, 그 삶의 원리로 삼아야 합니다. 사실 누군가를 돕는다는 행위가 얼마나 좋은 모양으로 포장될 수 있는지 모릅니다. 그 이면에는 교활한 의도가 많이 숨어 있기도 합니다. 우리가 보면 정치인들이 이웃을 돕는 또 청소년들을 돕는 현장에 와서 그저 그들의 목적은 다 같이 사진 한 장 찍는 것, 그래서 자신을 드러내는 것이 목적이 되는 경우를 우리는 자주 봅니다. 우리의 사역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린도 교인들이 연보하는 일에 대해서 주춤거리고 있을 때, 머뭇거릴 때 바울은 그들에게 너희가 다시 기본으로 돌아가라 라고 말을 합니다. 그 기본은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행위입니다. 자신을 비우고 희생하는 그리스도의 삶을 따르는 일이 되어야 된다. 그래서 너희가 연보하는 일에 힘써야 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이란 그렇게 겉으로 드러나 보이는 모든 좋은 일에 우리 스스로 늘 부단히 순수함을 확보하는 순수성을 찾는 싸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그들이 이미 시작했었던 그 모금을 성취하고 완성해 줄 것을 요구하면서 모금을 전달할 그 담당해 줄 사람을 디도와 두 형제를 세우게 됩니다. 고린도전서 16장에 보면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서 모은 그 연보를 그들 자신이 선출한 사람이 전달하게 하고자 합니다. 아마 마게도니아의 교회에서도 같은 방식을 취했을 것입니다. 그 지역에서 모은 헌금을 그 지역의 대표가 직접 전달하게 하는 것입니다. 아마도 이런 절차는 한편으로는 바울이 돈을 횡령하고자 한다, 계획한다라는 그러한 의혹을 없앴을 것이고, 또 한편으로는 이방인 그리스도인이 예루살렘을 후원하는 그 헌금을 자신들이 직접 가서 전달하게 함으로써 이방인 그리스도인들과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앞에서 함께 사랑하고 화합을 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는 상징이 있었을 것입니다. 바울은 그렇게 자신이 직접 연보를 운반한 것이 아니라 이를 담당할 사람들을 세우는데 그 이유를 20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을 조심함은 우리가 맡은 이 거액의 연보에 대하여 아무도 우리를 비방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고린도전서 16장에 의하면 너희가 모일 때 매 첫 주마다 연보를 모아두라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그렇게 매주 매번 모일 때마다 꾸준히 모금이 진행되었다면 아마도 적지 않은 금액이 모여 있었을 것이고 이것은 재정적인 유혹이나 큰 위험이 도사리고 있었을 것입니다. 특별히 그렇게 초대교회에서 당시에 연보를 거두는 일을 그리고 그것을 전달하는 일을 맡았던 이들이 당면했던 어려움은 사람들로부터 가난한 자들을 돌본다는 그 구실을 내세워서 저들은 자신들의 속을 채우는 것이 아닐까 그러한 의혹의 눈초리였을 것입니다. 당시에 보면 떠돌이 철학자나 교사들이 자신들의 입지, 유명세를 이용해서 다른 사람들을 속이고 자신의 욕심을 채우는 일이 참 많았었습니다. 고린도후서 12장 14절 말씀에도 보아도 이 고린도 교회에서도 그렇게 바울을 오해하고 또 고의로 모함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하여간 어떤 이의 말이 내가 너희에게 짐을 지우지는 아니하였을지라도 교활한 자가 되어 너희를 속임수로 취하였다 하니, 바울이 우리가 묵상했듯이 자신의 사도적인 권리를 내세우지 않는 대신에 아마도 저 사람은 교묘한 속임수를 써서 이미 그로 인해서 취할 이득을 다 따로 챙기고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한 것입니다. 바울은 여기에 대해서 같은 12장 19절에서 너희는 이때까지 우리가 자기 변명을 하는 줄로 생각하는구나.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 말하노라. 사랑하는 자들아, 이 모든 것은 너희의 덕을 세우기 위함이니라 라고 답답함을 토로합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본문 21절에서 바울은 우리가 주 앞에서뿐 아니라 사람 앞에서도 선한 일에 조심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 참 중요한 가르침을 전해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는 선한 일 자체가 선한 결과를 이끌어주지 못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중하지 않으면 오히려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일이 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바울의 복음 사역을 보면 언제나 그 사역을 훼방하는 세력들이 있었듯이 오늘날 우리의 사역에도 그렇게 변질될 위험도 많이 도사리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지금 신경 쓰고 있는 것은 그렇게 불필요한 오해나 비방 때문에 자기 자신의 명예가 실추되는 것이 아닙니다. 바울의 관심사는 오직 구제헌금 사역이 지장받지 않게 하려는 데 있었습니다. 그렇게 비난과 오해를 불식시키기 위해서 세 사람을 내세웠습니다. 디도는 우리가 잘 알듯이 바울의 눈물의 편지를 전달하면서 바울이 신임하는 동역자요, 이미 고린도 교회에도 잘 알려진 사람이었고 고린도 교회는 디도를 잘 영접하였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그렇게 디도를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아주 적합한 사람으로 생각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가지고 있었던 똑같은 간절함을 디도에게도 주셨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아마도 바울에게 있어서는 이 일을 디도에게 맡기는 것이 그렇게 편한 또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얼마 전까지 눈물의 편지를 가지고 고린도 교회에 갔는데 돌아온 지 얼마 안 되어서 또다시 디도에게 고린도 교회를 다녀와라 하면 디도는 그것을 참 부담스럽고 또 번거롭게 여길 수도 있습니다. 아, 왜 나에게 이렇게 쉴 틈을 주지 않는가? 얼마 전에도 바울을 비난하는 그 고린도 교회 그 부담스러운 일을 나에게 맡기더니 이제 또 가서 헌금을 하라는 일, 그것을 재촉하는 그 부담스러운 일을 나에게 맡긴가라고 생각할 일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바울은 디도에게 그것을 부탁할 필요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미 디도에게 자원하는 마음이 있어서 가기를 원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누가 가서 이 연보를 부탁하고 또 독려하고 그 연금을 가져오게 할까? 누군가를 보내서 고린도 교회에 다녀와야 되는데 내심 고민하는 바울에게 디도가 와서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가겠습니다 라고 말을 할 때에 바울이 얼마나 그 마음이 든든하였을까? 이런 동역자를 만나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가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어떤 사역을 할 때에 함께 해줄 사람을 찾는 것은 가장 큰 어려움으로 다가옵니다. 그때 누군가가 나타나서 연락이 와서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함께 하겠습니다. 제가 그 사역에 동참하겠습니다. 도와주겠다라고 말하면 그게 그렇게 큰 힘이 됩니다. 17절에서 디도가 자원하여 너희에게 나아갔고 라고 말하는 그 구절을 기록하는 바울의 심정을 상상해 보면 그 바울의 마음속에 얼마나 큰 기쁨이 있었을까 생각하게 됩니다. 또 다른 두 사람에 대해서 그 이름이 언급되지는 않습니다. 아마 두 사람을 택하는 이유는 증인에 관한 법을 고려하지 않았을까 그렇게 추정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구약 율법의 말씀을 보면 공증을 얻으려 할 때에 적어도 두 명의 증인이 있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들은 단지 형제라고 소개됩니다. 18절에 보면 그 중에 한 명은 연보의 일을 돕도록 교회에서 택함을 받았고 복음 사역에 있어서 칭찬을 받는 자다 이렇게 소개됩니다. 어느 교회인지는 언급하지 않지만 아마도 마게도냐의 교회들이었을 것이다 이렇게 추정합니다. 분명한 것은 이 사람은 바울의 사람이 아니었기 때문에 교회의 추천을 받은 사람이었기 때문에 바울로부터 독립적으로 행할 수 있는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또 다른 사람은 바울의 그룹에서 속해 있어서 함께 복음을 감당하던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에 대해서 말하는 바는 22절에서 그가 여러 가지 일을 감당하는데 간절함을 여러 번 확인하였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렇게 이 세 사람은 혹시 모를 오해와 문제에 대해서 서로의 결백을 증거해 줄 수 있는 관계였을 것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세 사람의 편으로 고린도 교인들이 예루살렘을 향한 그들의 사랑을 증명하고 후하게 베풀고 나누기를 기대합니다. 7장 14절 말씀 보면 디도에게 고린도 교회에 대해서 자랑을 하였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와 자매된 예루살렘의 성도들을 도움으로써 다시 한번 바울에게 자랑이 되어서 교회를 자랑했던 바울을 부끄럽지 않게 하고 큰 기쁨을 안겨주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마게도냐의 교회들처럼 이제 고린도 교회가 자신들을 주님께 드리는 헌신으로서 또 다른 교회의 모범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나누는 이 연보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의 사역 또 우리들의 믿음에 대해서 돌아보게 하십니다. 몇 가지로 우리가 묵상해 보면 먼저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는 자원하는 마음이 있어야 한다라는 점입니다. 이것은 연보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의 사역을 감당하는 모든 일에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물론 우리의 상황이 참 어렵고 힘들다는 것, 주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것을 살피시기 때문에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그래, 너의 상황을 잘 안다. 그래, 내 형편이 좀 더 나아지면, 내 상황이 좀 더 허락되면 그때 잘 섬겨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있는 대로 받으신다 하시고 없는 것은 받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우리의 모습을 돌아다 보면 내 삶 속에서 자꾸 없는 것만을 바라보면서 이것이 없어, 이것이 없어, 그래서 지금은 주님을 섬길 수 없어 이유를 대고 변명하면서 있는 것도 드리지 않는 경우가 참 많은 것 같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너희가 할 마음이 있는가 그것을 보시겠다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다시 주님의 일을 섬기기로 결심하는 또 결단할 수 있는 마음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지난 수요일 예배를 통해서도 나누었듯이 우리가 미혹되어서 주님께 불순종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더 이상 감사하는 마음, 십자가 사랑에 감격하는 마음, 바로 주님의 은혜를 잊기 때문입니다. 사랑은 희생을 아까워하지 않고 또 희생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어느 부모가 자녀를 위해 희생하며 내 시간이 참 아깝다 그렇게 망설이고 주저합니까? 주님을 사랑한다면 다른 것을 포기하면서까지라도 주님의 일을 감당하기를 선택할 것입니다. 이미 지나온 인생의 신앙생활 속에서 주님을 뜨겁게 사랑할 때 다른 일을 다 제쳐놓고 주님의 일을 우선시하며 살았던 그 믿음의 삶이 다 있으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때를 돌아다보면 참 신앙인으로서 행복하지 않으셨습니까? 참 기쁘지 않으셨습니까?
나를 위해서 다 버리신 주님, 그 부유함을 다 잃어버리고 나를 위해서 가난하게 되신 주님, 그 주님 앞에 우리는 여전히 내게 있는 그 부유함들을 다 움켜쥐고 내려놓지 않으려 하는 모습이 아닌지 돌아보게 됩니다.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그렇게 지금 나의 부유함들을 꼭 붙들고 내려놓지 않을 때에 나에게 세상적인 자랑과 즐거움은 있을 수 있지만 우리 안에 주님을 사랑하는 기쁨을 상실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 안에 주님을 향해 품는, 또 주님의 일을 위해서 섬기려 하는 마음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 디도와 두 형제를 통해서 우리는 동역하는 관계가 무엇인가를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 모두는 주님께서 허락하신 이 공동체 안에서 주의 일을 함께 감당하는 동역의 관계입니다. 8장에서 계속되는 표현이 은혜라는 말과 더불어서 간절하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디도에게 바울과 같은 간절함을 주셨다라고 말합니다. 또 한 형제에게서 바울은 간절함을 여러 번 확인하였다 이렇게 말합니다. 어제 묵상했었던 3절에서도 마게도냐의 교회들은 은혜와 성도 섬기는 일에 대하여 간절히 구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동역하는 이들이 주의 일을 위해 동일한 간절한 마음을 품을 때에야 능히 함께 감당할 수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동일한 간절함이 없다면 하나님의 일을 섬기는 게 참 어렵고 힘이 듭니다. 어떤 이들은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부단히 애쓰고 노력하고 희생하며 헌신하는데, 어떤 이들은 관심도 없고 할 마음도 없다면 사역은 늘 삐걱거리고 공동체 안에는 갈등이 생기게 됩니다. 우리의 믿음의 생활에서도 늘 경험하는 일입니다. 연보를 전달하는 일은 사람들의 의심의 눈초리 속에서 오해받기 쉬운 일이었고 혹여 사고라도 터지면 큰 비난을 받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디도와 두 형제는 하나님의 백성이 이 연보를 통해서 하나 되는 일에 대해서 간절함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에 참여하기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가난하고 궁핍한 믿음의 형제 자매를 돕고자 하는 간절함이 있었습니다. 함께 섬기고자 하는 동일한 간절함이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공동체 모두에게 똑같은 동일한 간절함으로 채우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열심히 예배하는 공동체가 되고자 하는 간절함, 주님께 맡기신 사명에 충성을 다하고자 하는 간절함, 우리에게 맡기신 그 생명들을 잘 돌보고자 하는 간절함, 주님의 복음을 확장시키고자 하는 그 간절함, 우리 서로 안에서 간절함을 발견하고 고린도 교회가 마게도냐 교회의 간절함에 도전을 받았듯이 우리가 서로에게 사명에 대해서 도전받는 공동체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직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하여 자기를 비우신 그 행위가 하나님의 은혜에 참여하는 동기가 되었듯이 또 이 일을 감당하는 목적도 마찬가지입니다. 19절에 디도와 함께 보내지는 그 형제에는 동일한 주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하여 우리와 동행하는 자다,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오직 주의 영광만을 드러내기 위하여 동행하는 관계가 바로 동역의 관계입니다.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우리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의 가르침과 같이 선한 일에도 조심해야 합니다. 조심하지 않으면 주의 영광이 아니라 내 영광이 드러나기를 위해 힘쓰는 모습을 아주 쉽사리 발견합니다. 우리 교회가 다른 교회보다 사람이 많다, 사역을 잘한다, 자랑하는 일에 힘을 쓰게 됩니다. 오늘도 주의 영광만이 드러나도록 하는데 어떠한 것도 훼방을 놓지 못하도록 우리는 조심하고 신중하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 내 처지가 어떠하든지 우리는 자기를 비우신 그리스도로 인하여 이미 부요한 사람들입니다. 그 부유함을 나눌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주님의 구원의 역사, 은혜의 역사를 시작하실 때에 있는 대로 받으시는 주님께 나아가서 주님, 나는 이게 없습니다. 지금 이것이 없어서 안 되겠습니다. 그렇게 말하지 말고 지금 나의 상황과 형편에서 충성하고자 하는 마음, 하겠다는 마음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믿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또 주어진 오늘 하루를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고린도 교회의 연보의 모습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의 일을 위해 있는 대로 헌신하기 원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알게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가난하게 되사 부유하게 하셨음에도 여전히 우리 스스로를 가난한 자라 여기며 나누려 하지 않고 주님의 일에 헌신하려 하지 않는 게으른 믿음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를 위한 동일한 간절함으로 채워주시기를 간구합니다. 그리하여 이 공동체에 명하신 일이 나의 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자원하는 믿음, 자원하는 기쁨으로 오직 주님의 영광만을 위하여 힘쓰는 추수하는 날에 얼음 냉수같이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는 충성된 종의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